그렇지만 예비시험 통과하는 프로테이지는 너무나 또 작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를 법과대학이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다 보니까 예비시험 제도보다도 합격률에 있어서는 점점 저조하다. 그래서 법과대학이 지금 존폐가 그래서 거의 반 이상 벌써 이미 문 닫고 있다. 원래 일본에서도 법과대학을 처음부터 그렇게 많이 세우려고 했던 거 아닙니다. 한 20개 정도 예상했지만 각 대학마다 서로 이제 자유설립주의로 가서 74개교 정도가 처음에 개교를 했지만 지금은 한 37개 정도 이렇게 반 정도 겨우 남아있는데 있으니까 일본 로스쿨은 로스쿨대로의 여러 가지 지금 문제점이 또 발생하고 있고 그 반면에 예비시험은 점점 인기가 올라가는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볼 때에 예비시험과 그런 법과대학의 위치 설정은 어떻게 해가야만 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아까 이미 표 1에서 다 살펴봤지만 합격자의 비율은 상당히 저조하지만 일단 예비시험만 통과하면 그 사람들이 사법시험에 걸리는 확률은 거의 70%에 가깝다라는 그런 통계가 지금 나옵니다. 왜냐하면 자꾸만 이제 예비시험 쪽으로 이탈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을 한번 막아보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 일본의 법과대학은 제도는 법학과 기술 2년 과정으로 하도록 이렇게 좀 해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의 공정성 평가에